그 사람이 나와 결혼하게 할 수 있을지 내기할까요? 뮌헨 출신의 젊은 백만장자 요나스는 뒤로 기대어 자신감 넘치는 표정으로 친구들을 바라보았습니다. 고급 레스토랑의 테이블은 친구들이 웃으며 도전하는 동안 샴페인 병으로 가득 차 있었다. 모퉁이에 있는 맥도날드의 웨이트리스 말인가요? 그들 중 한 명이 조롱하듯 물었다. 조나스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습니다. 3개월만 시간을 주세요. 다음날 조나스는 평소와 같은 자신감을 가지고 맥도날드 지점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문제의 웨이트리스 마리는 계산대 뒤에서 경험이 풍부한 침착함으로 고객에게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요나는 곧바로 그녀에게 갔다. 빅맥 메뉴와 이름, 그는 매력적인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마리는 잠시 고개를 들고 눈썹을 치켜뜨더니 메뉴에 없어요 라고 퉁명스럽게 대답했습니다. 그 후 며칠 동안 요나스는 그 식당의 단골 손님이었습니다. 그는 머리와 대화를 시작하기 위해 모든 변명을 시도했지만 그녀는 여전히 내성적이고 감동받지 않았습니다. 그의 동료들은 조나스가 그들의 관심을 끌려고 애쓰는 동안 뒤에서 웃었습니다. 마침내 진정한 관심보다는 호기심이 더 큰 마리는 마음을 누그러뜨리고 만나기로 했습니다. 첫 만남에서 마리는 자신의 가족들과 힘든 일상, 그리고 그동안 열심히 노력해왔던 꿈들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다. 이런 대화가 익숙하지 않았던 조나스는 의외로 그녀의 솔직함에 매료됐다. 그러나 그는 마음속으로 내기와 빡빡한 마감일을 기억했습니다. 3개월이 거의 다 되었을 때 조나스는 머리에게 청혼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녀는 깊은 애정에서가 아니라 오히려 그의 겉모습 뒤에 뭔가가 더 있을 수도 있다는 느낌에서 그렇다고 말했습니다. 마리에게 그것은 스스로 설명하기 힘든 결정이자 기회였습니다. 조나스는 마리가 자신의 제안을 실제로 받아들였다는 사실을 거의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짧은 승리의 순간이었지만 그날 밤 그가 그녀를 집으로 데려가는 동안 현실이 그를 따라잡기 시작했습니다. 작고 깔끔한 아파트에서 차를 끓이는 동안 조나스의 시선은 낡은 가구와 테이블 위의 현금 뭉치에 쏠렸습니다. 이것이 그의 인생이구나. 그는 잠시 불안감을 느끼며 생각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들의 약혼 소식은 조나스의 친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정말 해냈어요. 그의 가장 친한 친구인 스테판이 소리를 지르며 크게 웃었습니다. 조나스는 친구들의 얼굴에서 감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지만 공허함을 느꼈습니다. 그는 속으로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정말 단순한 게임인가?
왜 그는 자신이 쉽게 받아들여졌던 것에 대해 갑자기 분개했습니까? 반면 마리는 다른 방식으로 헌신을 경험했습니다. 반 친구들은 그녀를 축하했지만 그들의 말 뒤에는 부러움이 거의 숨겨져 있지 않았습니다. 백만장자요? 그들 중 한 사람은 정말 대박을 터뜨렸어요 라고 말했지만 머리는 이러한 말을 불편하게 여겼습니다. 조나스는 매력적이고 세심한 사람이었지만 그에 대해 알 수 없는 뭔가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왜 그 같은 남자가 자신을 선택했는지 궁금했습니다. 약혼 후 몇 주가 대조로 표시되었습니다. 조너스는 고급 레스토랑, 값비싼 옷, 독점 이벤트 초대 등 영화에서만 보던 세계를 머리에게 소개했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 깊이 빠져들수록 그는 어울리고 싶지 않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고급 레스토랑에서 저녁 식사를 하는 동안 조너스의 친구 스테펀은 머리의 미천한 출신에 대해 조롱하는 말을 했습니다. 조나스는 반쯤 웃었지만 마리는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 테이블을 떠났습니다. 나중에 그들이 차에 혼자 앉아 있었을 때 그녀는 그에게 정말 왜 나와 함께 있는 거야, 조나스? 라고 직접적으로 물었습니다. 그는 그녀의 시선을 피하며 너는 다르기 때문이다 라고 중얼거렸다. 그 대답은 머리를 만족시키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렇게 했고 지금은 그대로 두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후 며칠이 지나 조나스는 상황을 더욱 심각하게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머리의 아파트를 더 자주 방문하여 그녀의 작은 수리를 도왔고 그녀에게 덜 오만하고 더 진실된 자신의 새로운 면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밤에 혼자 있을 때마다 내기의 진실이 그를 잠식했습니다. 조너스가 머리를 가족의 갈라 디너에 초대했을 때 상황이 갑자기 바뀌었습니다. 그녀는 그것이 서로를 더 잘 알아가는 기회라고 생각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화려한 사건은 그가 기대했던 친밀감을 가져다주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는 자신의 출신에 대해 조롱하는 시선과 경멸적인 발언을 했다. 조나스는 그것을 무시하려고 노력했지만 마리의 고통은 명백했습니다. 그날 밤 둘만 있게 되었을 때 마리는 다시 물었습니다. 조나스, 나한테 숨기는 게 뭐죠? 그는 아무런 반응도 하지 못한 채 그녀를 바라보았고 처음으로 자신의 행동이 가져올 결과의 심각성을 느꼈습니다. 마리는 소파에 앉아 손에 들린 휴대폰을 바라보았다. 갈라쇼가 끝난 지 이틀이 지났지만 그곳에서 견뎌야 했던 상처받은 말이 아직도 그의 귓가에 울려 퍼졌다. 그녀는 요나스의 반응을 관찰했습니다.
그의 침묵과 미소는 그녀를 안심시키기는커녕 오히려 걱정하게 만들었습니다. 마치 그녀가 뚫을 수 없는 가면 뒤에 숨어 있는 것 같았다. 그러나 그의 의심에도 불구하고 그는 한 번 더 기회를 주기로 결정했습니다. 반면에 요나는 내적 갈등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는 위험이 증가했으며 더 이상 무해한 재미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의 친구들은 갈라 파티가 끝난 다음 날 밤에도 그를 놀렸고 스테판은 언제나 직접적으로 그에게 언제 끝낼 겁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아니면 지금은 그것이 당신에게 너무 중요해졌나요? 조나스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지만 스테판의 말은 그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조나스는 머리를 알프스에서 주말을 보내도록 초대했습니다. 그는 산의 고립이 긴장을 완화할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그녀는 머뭇거리며 그 제안을 받아들였고 그들이 도착했을 때 신선한 눈과 신선한 공기가 그들 사이의 무거움을 어느 정도 덜어주는 것 같았습니다. 그들은 함께 웃고 하이킹을 했고 마리는 그에게 자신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었는데 그 이야기는 그가 인정하고 싶은 것보다 더 감동적이었습니다. 그러나 둘째 날 밤 깨지기 쉬운 균형이 바뀌었습니다. 그들이 작은 오두막의 벽난로 옆에 앉아있을 때 조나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스테판이 보낸 메시지였습니다. 별표, 이 곡을 얼마나 오래 재생할 건가요? 우리는 오래전에 내기에서 이겼습니다. 별표. 방금 방에 들어온 마리는 화면에 나타난 메시지를 보았습니다. 그게 무슨 뜻이에요, 조나스? 라고 물으면서 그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요나의 심장이 잠시 멈췄습니다. 그는 그 순간을 미루고 싶었고 어쩌면 아예 피하고 싶었지만 이제 탈출구는 없었다. 마리, 난. 그가 말을 시작했지만 그 말이 목구멍에 걸렸다. 그는 눈을 가늘게 뜨고 코트를 집어들었다. 진실을 말해주세요, 조나스. 즉시. 그는 그것을 고백했습니다. 내기. 초기 의도. 그리고 그 자신도 그가 실제로 그녀에 대한 감정을 갖게 될 것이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말은 공허하게 들렸고 마리는 그를 낯선 사람처럼 바라보았다. 그래서 당신에게는 그 모든 것이 게임이었군요. 그는 속을 찌르는 듯한 냉담함으로 말했다. 마리는 그녀를 머물게 하려는 조나스의 필사적인 노력에도 불구하고 짐을 싸고 오두막을 떠났습니다.
그는 첫 번째 버스를 타고 도시로 돌아갔고 그의 마음은 분노와 실망, 슬픔으로 뒤덮였습니다. 조나스는 자신이 모든 것을 파괴했다는 고통스러운 사실을 알고 홀로 남겨졌습니다. 다음 날 조나스는 그녀에게 연락을 시도했지만 마리는 그의 전화와 메시지를 차단했다. 그녀는 일상으로 돌아왔고 조나스를 자신의 삶에서 추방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의 고통은 예상보다 컸습니다. 그는 그 안에서 뭔가 진짜를 발견하길 바랐지만 그것이 거짓말에 기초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조나스에게는 자기 성찰의 단계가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으로 그는 마리와의 관계뿐만 아니라 그의 인생 전체에 대해서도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주변 사람들, 그가 오랫동안 당연하게 받아들였던 피상성은 갑자기 무의미해 보였습니다. 그는 마리를 쉽게 되돌릴 수 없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녀가 그를 다시 용서하든 상관없이 자신을 바꾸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시간은 흘러갔고 마리에게는 마치 두 세계 사이에 갇힌 것 같았습니다. 한편으로 그는 맥도날드에서의 교대 근무, 동료들과의 소소한 대화, 심야에 어머니를 방문하는 등 평범한 삶을 다시 시작하려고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자신의 내면에 무시할 수 없는 구멍이 있다는 것을 느꼈다. 물론 조나스는 그녀를 실망시켰지만 지난 몇 주 동안 그녀를 이해하고 다르게 행동하려는 그의 노력은 그녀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정말 단지 게임이었나요? 반면에 조나스는 자기 반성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는 친구들에게서 물러나고 파티 초대에 응답하지 않고 예전 패턴을 반복할 기회를 피했습니다. 대신 그는 수년 동안 무시해왔던 것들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도시의 비영리 단체를 방문하고 급식소에 참여했으며 적은 자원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 열정적으로 싸우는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그것은 그에게 낯설은 세상이었지만 그에게 삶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느 날 밤, 조나스는 사회적 약자를 위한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커뮤니티 센터를 방문했습니다. 놀랍게도 그것은 머리가 자주 이야기했던 계획이었습니다. 시간이 부족하여 포기하기 전에 그녀가 그녀의 피난처라고 불렀던 장소였습니다. 조나스는 정기적으로 그곳에서 일을 돕고 가구를 수리하고 모금 행사를 돕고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마리가 진정성과 정직성을 그토록 중요하게 여기는 이유를 조금씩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런 가치관이 생존의 필수적인 세상에서 살았다. 그러던 중 마리는 지인들과의 대화를 통해 조나스가 변했다는 사실을 알아차렸다. 커뮤니티 센터에서 그를 본 한 동료는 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리, 당신은 거의 매일 그곳에서 일해요.
그것은 그들의 게임 중 하나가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마리는 조심스러웠다. 그는 더 이상의 실망을 감수하고 싶지 않았고 주저했습니다. 어느 날 오후 마리는 오랜 근무를 마치고 집에 돌아왔을 때 문 앞에 편지 한 장이 놓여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요나에게서 온 것이었습니다. 더 이상 사과도 공허한 약속도 없습니다. 단지 그녀가 준비가 되었을 때 커뮤니티 센터로 그를 방문하라는 초대만 있을 뿐입니다. 마리는 편지를 한쪽으로 치워두었습니다. 그의 감정은 분노, 호기심, 희미한 희망의 혼돈이었습니다. 며칠간의 망설임 끝에 그는 마침내 그곳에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가 센터에 들어갔을 때 그는 조나스가 나이든 여성의 선반 수리를 돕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그녀가 다가왔을 때만 그녀를 알아차렸다. 그의 눈은 놀라서 커졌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녀가 첫 발을 내디디도록 했다. 당신은 왜 여기에 있습니까? 마침내 그는 절제되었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물었다. 조나스는 도구를 옆으로 치우고 그녀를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내가 진정 누구인지 배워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는 당신에게 상처를 준 사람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두 사람은 북적이지만 따뜻한 센터의 분위기 속에서 몇 시간 동안 이야기를 나눴다. 조나스는 자신이 내기를 얼마나 후회했는지, 그리고 그녀와 함께 보낸 시간이 얼마나 눈을 뜨게 했는지 설명했습니다. 그는 그녀를 다시 데려오겠다고 약속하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그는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당신이 나를 용서하든 안 하든 나는 계속해서 나 자신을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마리는 그 사람이 뭔가 다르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그가 하던 게임이 아니라 진정한 변화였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를 다시 믿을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몇 주가 지났고 마리는 멀리서 조나스를 지켜보았습니다. 그는 예전의 생활 방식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과거의 피상적인 틀을 피하고 천천히 새로운 관계, 즉 정직하고 실제적인 관계를 구축하면서 커뮤니티 센터에서 계속 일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가 자신의 약속을 얼마나 진지하게 받아들이는지 그녀에게 말했고, 그녀는 점점 더 자주 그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밤, 그는 직장을 마치고 집으로 가던 중 주민센터 앞에 멈춰 섰습니다. 그녀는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지 않았지만 그녀 안에 무엇인가가 그를 만나자고 재촉했습니다. 그가 들어갔을 때 건물은 청소를 하고 있는 몇몇 자원봉사자들을 제외하고는 조용했다. 조나스는 무거운 음식 상자를 분류하면서 이마에 땀을 흘리며 그들 중 하나였습니다. 그녀를 보자 그는 놀랐지만 오만하지는 않았다.
마리, 그가 조용히 말하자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는 별다른 서문도 없이 그에게 다가갔다. 그는 내가 들은 말이 사실인지 확인하고 싶었다. 고 퉁명스럽게 말했다. 그리고 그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뭔가 달라진 것 같아요. 그는 회의감과 인식이 뒤섞인 목소리로 대답했다. 조나스는 상자들을 옆으로 치우고 방 구석에 있는 벤치에 앉았습니다. 그는 그녀에게 자기 옆에 앉으라고 손짓했다. 나는 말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라고 그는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당신에게뿐만 아니라 내 삶에도 진지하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노력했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게 도와주셨어요. 마리는 오랫동안 그를 바라보았다. 당신은 나에게 많은 상처를 입혔어요. 조나스, 마침내 그는 말했다. 내가 당신을 다시 믿을 수 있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것입니다. 조나스는 주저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더 이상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습니다. 내가 원하기 때문에 당신이 나를 용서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정말로 믿으신다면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두 사람은 오랫동안 대화를 이어갔고 마리는 아직 얌전해졌지만 이제 작은 발걸음을 내디딜 준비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그것은 두 사람의 관계가 완전히 회복된 것이 아니라 조심스러운 새로운 시작이었다. 다음 주는 인내심과 작은 몸짓이 특징이었습니다. 조너스는 작업을 계속하면서도 머리에게 필요한 공간을 제공하기 위해 거리를 유지했습니다. 그들은 가끔 커뮤니티 센터에서 그룹으로 만났고 나중에는 혼자 만났습니다. 모든 만남은 정직하고 신중했지만 조금씩 그들 사이의 신뢰는 다시 커졌습니다. 어느 날 오후 작은 카페에 함께 앉아있던 중 마리가 갑자기 미소를 지었습니다. 있잖아, 그가 말을 시작했다. 내가 당신을 다시 믿을 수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그런데 보니 정말 변하셨군요. 조나스는 즉시 응답하지 않고 대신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나는 우리가 있든 없든 계속 나 자신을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합니다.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순간이었습니다. 머리는 조너스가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가 더 나아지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조나스는 마리를 결코 당연하게 여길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내기가 아닌 실제 인연을 바탕으로 한 파트너십의 시작이었다. 때때로 삶은 진정한 변화가 고통과 정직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조나스와 마리는 우리가 기꺼이 자신의 약점을 인식하고 이를 위해 노력할 때에만 사랑이 커질 수 있다는 점을 상기시켜줍니다. 어떻게 생각하나요? 사람은 정말 변할 수 있을까?
댓글에 여러분의 의견을 적어주세요. 이 이야기가 감동을 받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친구들과 공유해주시고 채널을 구독하셔서 더 감동적인 이야기를 경험해보세요. 지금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이야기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생각하게 만드는 감동적인 여정입니다. 클릭하고 자신을 사로잡으세요.